여기 산 쪽에 저 돌아가는 거 정말 예쁘고요. 음, 저 텐트 치고 또 캠핑 들어가고. 아, 정말 예쁘네요. 정말 또 예쁘고. 안녕하세요, 만옥입니다. 어, 저는 동강 전망자연휴양림에서 음, 모토캠핑을 즐기고 있었는데 어, 제가 이 장면을 보기 위해서 왔거든요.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. 동강에서는요. 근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주무시고 있어가지고 한 분만 저처럼 먼저 일어나가서 사진 같이 찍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먼저 텐트 먼저 기겁하듯이 딱 일어나자마자 막 했더니 카메라 딱 들고 나오시더라고요. 뛰어나오시더라고요. 저분도 기다렸던 거죠. 아, 한번 훑어주겠습니다. 아주 멋진 광경이거든요. 멋있죠? 전망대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저희가 제 텐트거든요. 오토바이랑 같이 있죠. 어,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운무가 엄청나게 껴있죠. 안개가. 아, 저 아래가 다 강이거든요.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와, 진짜 너무 멋지다.
구름 위에, 구름 위에 그 야영장이란 말이 있거든요. 캠핑장이란 말이. 아, 정말 멋있습니다. 멋있어. 음, 고도도 좀 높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. 첫째, 저 밑에 강이 있어서 그런 거고. 아, 잊을 수 없는 장면이네요. 아, 만옥입니다. 옆에는 오토바이가 있고요. 이게 텐트 안 풍경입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뒤에는 텐트가 있고, 아, 이게 제 텐트 안 모습이라 생각해 보십시오. 여기서 지금 어, 글을 쓰고 있는데 새벽부터 일곱 시 이 분이네요. 저 새벽이 아니구나 이제. 아, 정말 <laughs> 기분이 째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걸 보면서 뭐 밥을 먹고 하고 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아, 멋집니다. 한번 볼까요? 텐트에서 바라보는 풍경. 뭐 따로 영상을 찍어놨으니까 뭐 더 안 찍을게요. 아, 이게 텐트나 풍경입니다. 진짜 바로 앞에. <laughs> 어, 세 번째인데 방문이, 아, 여기 명당 이 번 데크는 처음이네요.
안녕하세요, 만옥입니다. 어, 이번 테크에서 자다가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유로운 가족이네요. 아, 아름다운 곳이었어요. 아, 제가 이 풍경을 보고 자고 일어났습니다. 아침에 운무가 껴가지고 굉장히 멋있었는데요. 음, 꼭 한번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근데 여기는 일, 이, 삼, 사 번만 좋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이 번, 일, 이 번이 가장 좋고요. 어, 삼, 사 번보다는 일, 이 번이 좋습니다. 음, 이 풍경을 보시고 싶다면 꼭 동강 전망 자연휴양림을 들러주시기 바랍니다. 예쁘죠? 이제 출발해 볼게요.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에서 보십시오.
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어제 저쪽 제 일 번 테크 분들이 저한테 전도 주고 이래가지고 인사하고 가야겠네. 아씨, 뭐 하신다. 일단 오토바이부터 돌려놓고 어, 가야겠네요. 아, 오토바이도 참 더러워 죽겠네 진짜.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계속 일하시네. 가야겠다. 시동 걸면 보시겠지. 안 보시네. <laughs> 시끄러운데. 아이고 아이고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멋지죠? 아쉽다, 떠나기가. 내일 일을 가야 하니까 또 가야죠. 일단 백석폭포로 가겠습니다. 저는 일단 위로 가가지고 한 바퀴 돌고 내려갈게요. 안 보신다. 인사 좀 드리려고 했... 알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예. 너무 고마우신 분들이라서 한 바퀴 돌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건 좀 겁나네. 고출력 아니면 올라오기 힘들겠다. 아, 멋지네요. 어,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산책로도 잘 되어 있네요. 어, 뭐 레일 같은 것도 타는 것 같고요. 어, 여기서 레일을 타고 올라가는가 보네요. 음, 이런 광경입니다. 전체적으로. 어, 한번 둘러보라고 여기 온 거고요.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다 이제 짐을 챙기고 나가시네요. 왜냐하면 여기 열두 시까지 비워줘야 하거든요. 지금 한 열 시 십팔 분인데, 어, 가는 게 좋죠 뭐. 야, 그림이다 진짜 여기는. 제가 저쪽 데크에서 한번 먹었었거든요. 술을 초대받아가 먹고, 그전에는 이 년 전에 혼자 동강 와가지고 전망대에서 아마 전망대에서 제가 보고 내려갔어요. 이게 그냥 경치만 보고 내려가도 되긴 됩니다. 어, 음, 예쁘죠? 굉장히 예쁩니다. 자, 갑시다. 오른쪽이죠. 야, 여기가 입구군요. 따로 표를 검사하는 건 아니고요. 이게 갔다가 오시면 아마 빈대 자리가 예약이 안 찼는 데 있으면 아마 돈을 받으시겠죠. 어. 확인을 따로 하진 않습니다. 근데 뭐 다 관리 감독이 되는 곳이죠. 아, 좋다. 아직까지 오, 오는 팀은 없거든요. 열 시 십구 분이라. 왜냐면 한 시부터 여기 체크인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아직 안 올 겁니다, 사람분들이. 엔진 브레이크를 걸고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예뻐 예뻐 예뻐. 물 먹고 싶어 죽겠다 이씨. 라랄랄랄랄랄랄라. 어, 카드 어디 갔노? 어, 여기 있네. 깜짝아. 코너도 걱정 안 해도 돼요. 이게 거울 다 박혀 있거든요, 이렇게. 그래서 괜찮습니다. 아, 이거 제가 지금 목줄을 헬멧 좀 꽉 끼워놨더니 목이 좀 질렸나봐요. 쓸렸나봐요. 그래가지고 아, 좀 사연 있는 사람으로 보더라고, 샤워하는데. <laughs> 뭐 자살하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인, 인생이 즐거운 사람인데 왜. 아하하, 멋있죠?
이야, 멋있다. 여기는 공기도 맑아서, 공기도 맑아가지고, 어, 그냥 시드 열고 다녀도 돼. 시드가 일단 더러워요, 제게 지금. 그 포, 그 커브가 많아요, 이렇게. 아, 뒷브레이크 살살 밟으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. 엔진 브레이크 걸고. 뒤에 저 지금 비를 맞아가지고, 어, 녹이 슬어가 좀 갈아줘야 돼, 녹 좀. 브레이크 밟으면 없어지잖아요, 녹이. 오, 이건 뭐야, 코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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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는 코너. 오, 너무 재밌네요. 야, 진짜 예쁘다. 아, 너무너무 예쁘다. 바닷가. 아이고, 좋다.
어, 구불구불구불. 이렇게 많이 올라왔었구나 내가. 어, 여기 보면 입구죠. 어. 근데 여기 단점이 있어요. 뭐냐면 저 편말이 전봇대에 가려져 가지고 어, 잘 못 볼 수가 있어. 어, 그게 좀 안 좋아요. 잘 확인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신나게 달려봅시다. 나리소 전망대 십 분. 나리소 전망대는 제가 예전에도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패스. 요 아래요, 여기 아래. 아래쪽이 나리소요. 저 용이 저기에 뭐 있다가 뭐 승천해가지고, 야, 여기구나 나리소가. 어. 저 아래 저거군요. 저거 보이죠? 어. 저거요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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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어, 내가 아까 말했던 저 아래 전망대 자체는 여기 있고요. 아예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에, 바짝 도로에 붙이고. 잠깐만요. 비 드려야겠네요. 아이고. 나리소 전망대는 여기인데요. 어. 뭐 똑같지 뭐. 여기 보면 물이 깊고 조용한 까닭에 절벽 아래 아무기, 아무기구나. 용이 아니라. 어, 큰 물뱀이 살면서 해마다 삼, 사월이면 용이 되기 위해서, 그래, 용을 기억했거나 운칠이 점재 위에 있는 용바위로 오르내렸다고 한다. <laughs> 뭐 뻥이지 뭐. 요서남도 갈 거예요 제가. 음. 뭐 다 가봤어요. 음. 선돌, 오라연. 오라연 여기가 물이 굉장히 맑거든요. 고시동굴, 청령포 다 가봤네. 소금강, 동강, 함안약수, 쥐라기여감, 태백 구문소, 태백 장성. 오, 이거 뭐야? 전기고생대 화석 여기 안 가봤다나. 음, 다른 데 나가봤네. 금룡소 굉장히 예쁘죠. 야, 물이 진짜 깊어 비네. 아, 초록빛 바다입니다. 음, 저기죠, 저기. 여러 나가는데 저기. 나리소 참 예쁘죠? 잉? 어, 동항은 예술이요. 어, 언제나도 돼. 예술이요, 예술. 출발합시다 또. 아이고, 내리기 귀찮아 죽겠다, 씨. 요 나리소 지나가지고 저 아래쪽으로 하면 더 끝내줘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풍경들이 있죠. 와, 산이 정말 멋지지 않나요, 여기? 어, 아침 시간이라서 이제 사람이 없네. 차가 없네요, 차가. 저 가수리 쪽 가면 더 예뻐요. 여기도 예쁜데 가수리 쪽 가는 길이 진짜 예쁘거든요. 예쁘죠? 뭐 기름이 두 칸까지 가냐? 나 여기 예뻐 예뻐. 감탄할 수밖에 없어, 여기는. 길이 이제 이렇게 시작되거든요. 여기는 그래도 강이랑 좀 멀잖아요, 여기가. 안녕하세요. 네, 강이랑 먼데 저쪽으로 가면 강이랑 근접해집니다, 땅이. 그러면 군데군데 구멍이 나 있어요. 어, 물이 넘친다는 소리죠, 그게. 어, 그러면서 침식 때문에 도로가 안 좋아요. 아, 아름답습니다, 진짜. 여기 누가 싫어할 수 있을까, 진짜. 아, 너무 좋다. 유후. 여기 도로가에 잠깐 세우고 사진 좀 찍을게요. 어.